아, 시원섭섭합니다. <laughs> 아, 사실 여기 뭐 많은 그 이 배우들이나 또 여기 그 같이 작업했던 스태프들 정말 많이 그 고생 많이 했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뭐 막판에 그 이렇게 시청률이 좀 많이 좀 이렇게 올라서 좀 뿌듯하고요. 아, 어, 제가 이게 처음 이제 했을 때가 이제 칠월 달이었었는데 이제 벌써 그게 이제 여름이 지나 가을이 지나 이제 봄이 됐네요. 네. 조금 이렇게 더 무르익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었는데 좀 이렇게 아쉬운 감이 좀 있습니다.
이게 왕가나가 처음으로 내시를 이렇게 전면에 내세운 사극 드라마잖아요. 그래서 더 의미도 있을 것 같고 아쉬웠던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있을까요?
글쎄, 뭐 맨 처음에 내시라는 작품을 그 제가 그 왕만 하다가 내시라는 작품을 주위에서 전부 다 이렇게 무료의 목소리가 있었었는데, 저는 사실 이 내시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시 한번 재조명해보고 싶었었고요. 예, 아마 이 왕가나를 통해서 그 내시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아마 역사적으로 다시 좀 재조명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